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헌빵이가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직 출시되지 않은 레전드 카트, 바로 몬스터를 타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몬스터를 탈 수 있는 곳은 두 군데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로는 시나리오 육 다시 오인데 여기 같은 경우 몬스터를 짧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같이 Let's go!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와, 몬스터 간지 작살인데? 자, 맵은 월드리오 다운힐. 한번 성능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자, 배틀그라운드 하러 갑니다. 달리기. 자, 여기서 드리프트. 와, 굉장히 부드러운데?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제 실력이 한 두 단계는 올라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꺾어주면서 부스터 채우고 깔끔하네. 오, 속도도 괜찮고 어, 드립감이 일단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첫 판은 마무리가 됐네요. 두 번째로는 시나리오 오 다시 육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에러맵이라 맵도 어렵고 몬스터를 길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같이 Let's go! 자, 들어왔습니다. 맵은 해적 숨겨진 보물. 자, 이번에도 몬스터로 활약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달리자. 자, 여기서 커팅해주고 다시 커팅해주고, 오케이. 자, 다시 꺾고, 자, 다시 꺾고. 자, 생각보다 굉장히 부드러운데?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지금 실수 없다. 자, 이 맵 같은 경우 지금 에러 맵이라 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맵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름길 타주고, 자, 여기서 꺾어주면서 오른쪽으로 꺾고 다시. 좋아 좋아. 자, 한번 가보자. 여기서 직진을 해야 되는데, 아, 부스터 조금 모자라네. 자, 다시 부스터 쓰면서 꺾고. 자, 용암 나오네요. 용암에서는 조금 안전빵으로 갈게요. 자, 안전빵으로 꺾어주고 소심한 부스터. 자, 갑니다. 아! 아, 네. 불안불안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유턴 꺾기. 자, 다시 유턴 꺾으면서 지름길.
아, 그냥 갈걸, 까비. 자, 다시 좌측으로 꺾어주면서 여기서 좀 힘들더라고요. 자, 감속하면서 통과해버리기. 자, 부스터 채우고 꺾고. 오케이! 딱 들어왔죠? 자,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 정도면 제 실력 치고는 굉장히 잘했습니다. 첫 바퀴는. 자, 두 번째 바퀴도 한번 달려볼게요. 자, 가보자, 얘들아. 자, 근데 지금 이, 삼, 사 등 못 따라오네. 오케이. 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몬스터 굉장히 부드럽네요. 오케이. 속도도 좋고 드립감도 좋고. 자, 여기서 다시 지름길. 자, 이번에도 유턴. 오! 와, 이거 사네. 나이스. 와, 또 떨어진 줄 알았네. 간도 떨어질 뻔했네. 자, 여기서 부스터를, 아, 떨어지면 안 되는데 자꾸 떨어지네. 자, 유턴으로 들어가고. 자, 용암 있는 데서는 조금 소심하게 할게요. 또 떨어질까봐 무섭네요. 자, 여기서 또 소심한 부스터를 한번 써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꺾어주고, 아, 자꾸 박네. 유턴 꺾기. 오케이. 자, 이번에는 지름길로 안 가버리기. 어우, 와, 또 떨어질 뻔했네. 와, 이 맵 진짜 어렵긴 어렵다, 확실히 해보니까. 자, 여기서 감속하죠. 감속으로 통과해주고, 자, 부스터 쓰고, 오케이. 자, 골인 지점 다 왔죠. 나이스 샷! 자, 이렇게 오늘 레전드 카트 몬스터로 주행을 좀 해봤는데요. 일단 세이버나 핑크코튼보다 드리프트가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차가 출시된다면 많은 분들이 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